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오늘은 대한민국 3300억 스쿼드를 만들어 봤어요. 그렇군요. 항상 감사합니다. 혹시 3300억 4231 탕국 가능할까요? 제일 좋게 짜보고 싶네요. 조건은 양측 풀백이 급여 20씩 쓰면 좋겠어요. 이기재, 김태환 생각 중이에요. 이분이 예전 의뢰를 보면 중거리를 좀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중거리 좋아하는 거 감안해서 스쿼드를 만들었어요. 대한민국은 사실 스쿼드가 고착화되어 있어서 좀 색다르게 만들어 봤고요. 임의로 2022 대한민국 캐미 밖에 만들어 봤어요. 2022 대한민국 케미가 중거리랑 가속력이 올라가서 살린다면 정말 괜찮은 케미잖아요. 우선 스쿼드는 이렇고요. K21 이동준 금카 넣고 만들고 싶었지만 너무 뇌절인 것 같아서 스쿼드에서 뺐고요. 조규성 금카 넣고 스쿼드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우선은 여기 박지수가 있는데 김민재를 넣는다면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저번 쇼케이스 내용을 보면 개인훈련 시스템으로 개별 선수의 스탯이 최대 5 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민첩에 모두 5를 투자해주면 김민재의 단점인 역동작 체감이 줄어드실 거예요. 박지수랑 김민재는 금액도 차이가 있으니까 좀 더 당기시는 거 골라 써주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손흥민은 K22 손흥민 7카를 넣었는데요. 솔직히 말하면 21 토티 손흥민 구매하셔서 강화 후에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K22 손흥민 6카 정도 쓰셔도 되고요. 이 부분은 선택일 것 같아요. 좌우에는 황의조와 권창훈을 넣었는데요. 스탯을 보시면 슈팅 자체는 괜찮아요. 뭐 황의조의 경우에는 2022 대한민국 케미에서 중거리 스탯을 받으면 중거리 스탯이 보완되면서 괜찮아지고요. 권창훈의 단점은 아시겠지만 약발이 3이에요. 이거 감안하실 수 없으면 K21 이동준 7카 정도 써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K21 이동경 금카의 경우에는 280억 정도인데 빠르고 괜찮긴 한데 감아차기가 약간 감기다 마는 느낌이 있어서 중거리 감아차기 좋아하시면 도쿄리 그냥 가볍게 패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D 중거리는 시원하게 꽂히고요. 그리고 황의조의 경우에는 K21 황희찬 6화 정도 사서 쓰시면 괜찮긴 해요. 근데 물론 중거리 스탯이 좀 높은 편이 아니라 중거리가 좀 붕 뜰 수 있어요. 그리고 스쿼드의 백승호는 스탯에서 보이지만 몸싸움, 스태미너가 좀 낮고 대인 수비가 좀 낮은 게 단점이에요. 그래도 양발의 슈팅이라든지 볼 배급은 장점인 선수고요. 그래도 스태미너가 낮으니까 2022 대한민국 캐미 살릴 겸 몸싸움이 낮고 약발이 3인 K22 손준호 금카가 지금 시세가 40억 정도거든요. 이거 사서 그냥 서브로 써주시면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이거는 시세는 나중에 재료값이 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후반에 좀 교체로 써주시면 좋을 듯 해요. 왜냐면은 백승호가 스태미너가 높은 편이 아니어서요. 풀백은 김태환과 김진수를 넣었고요. 김진수가 이기제만큼은 아니어도 왜 고급여 풀백이 좋은가 라는 의문에 답할 성능을 보여줄 거예요. 키퍼는 당연히 이범영을 넣었고요. 예전에 K21 송범근 금카를 써봤는데요. 무난하긴 한데 미패 메리트 빼면 이범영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송범근이 못 쓸 정도는 아닌데 중거리가 좀 키가 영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중거리를 막는 것 같아요. 뭐 웬만한 건 막아도 이 키에 의해서 못 막는 게 있어요. 그리고 흔한 대한민국 스쿼드는 이미 아실 것 같아서 스쿼드는 좀 특색 있게 만들어 봤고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